된다고 생각하고 쳐봐. 휘두르지 말고.
알았어.
무거운 거
아, 맞아.
아, 몸을 먼저 숙여봐. 이, 저 양준혁이 몸이 좀
동산이도 던져. 양준혁이. 오, 야, 장의사다, 장의사. 야, 야, 넌 짱이다. 야. 시합 나가서 이렇게 하면 돼.
내가 한번 던져.
형, 이거 상체 치는 거 좀 봐요.
어, 보면 안 돼.
상체 치는 거 좀 봐, 상체 치는 거.
보면 안 돼.
어, 야, 너무 무거워. 그래, 잡아 끼고 치고.
<laughs> 얘는 그리고 거추장스러울 뿐이야.
평상 같아. 승환아.
상체한테 거추장스러워 그런 건 다 장식일 뿐이야.
아, 지랄이야.
<laughs> 너한테 장식일 뿐이야.
힘들어.
야,
손 놓지 말고 마지막에 손 놓지 말고 같이 끌고 가.
다 놓으면 안 돼요?
처음에는 좀 잡고 쳐도 좋아.
그렇지. 끌고 가. 그럼 손이 노는 게 편한 것 같으면 몸을 더 틀면 되는 거야. 잘생겼다, 야.
아니 좀 더 앞, 앞으로 승환이 가까이. 오케이.
손, 손이 손이.
야, 힘 잘 주는다.
뛰어봐.
야, 그래도 허리 잘 돌린다. 왜 여자친구가 없었어? 아씨.
야, 안 보여?
야, 너는 장사야.
그래, 여기 앉아서 봐봐.
야, 너는 삼 번이야, 삼 번.
난 이.
아, 저기 높아? 이렇게까지는 안 높아. 정말 조금 낮아. 왜냐면
야, 넌 잘하는 사람이야.
이용해서 던져야 이렇게.
<laughs> 잘하는 사람은 나왔어. 마지막. 다시.
아, 힘들어.
하나 더, 하나 더. 맞, 하나 제대로 맞춰서 끝내야지.
내려온다고 생각하면 편해. 니네는 지금 승현이 너 분명히 여기서
됐어.
아, 나 다리가
그래, 좋아.
좋다. 이런 게 좋다.
골반이 앞을, 앞을 보잖아, 양쪽. 그렇지! 인코너 이런 거 잘 치는 거야. 끝까지 기다렸다가. 그렇지.
아, 게임 못친다, 게임 못친다. 야, 내 방맹이.
야, 소리가 다른데? 아, 갈르는 소리도 달라. <laughs>
어, 돼.
어이구야. 야.
오호.
제 높은 공 던져.
십 센티미터만 더 컸어 그냥.
그러니까 상체가 상... 아, 진짜 최고가 된다.
그렇지.
<laughs>
오, 잘 쳤다.
어이, 좋다.
괜찮아, 좋아, 좋아. 좋아.
어, 좋아.
좋아.
폼만 좀 제대로 딱 하면 완전.
됐어.
와. 어우. 나이스. 나이스.
그리고 잘한다.
용선이 일로 와. 오케이. 밖에 안, 안 다녔더니 금방 숨이 차져요.
잘하네.
오, Nice.
그렇지.
오.
Nice, nice.
손, 손, 손 다칠 것 같은데?
응.
아 이거 아니 가르쳐. 이리 준비해 너. 이리 글러브 잘 껴.
굴러 다니지 마, 던지잖아, 지금.
공이, 공이 제일 바닥에서 가까울 때가 제일 좋아요.
아, 나 잡으면
다시, 다시. 오케이, 그 바운드.
후반주에 가야 돼?
아니, 바운드가 땅에서 튀어 오를 때 하고 가장 땅에서 튀어 붙으려고 할 때, 어, 그때.
어. 어.
그때 잡아도 좋고, 공이 공중에 높이 떠 있을 때 잡는 거 말고.
이건 느리지 내가.
다시 좀 세게.